hyowon보살의 신도분들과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, 가정 내에 올해 2022년 임인년 호랑이띠에 그래서 덕담이라면 덕담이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목의 나라예요. 그것은 나무인데 나무는 누구를 뜻하면 가정에서 남편을 뜻합니다. 그래서 그 남편의 올해 뭔가 힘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해인데 그 안에서 내조하시는 분들이 또 같이 맞벌이를 할 수도 있고 그 목을 건드리고 자꾸 울가불가 싸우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올해는 아빠 또 남편 등등 집안에 뿌리가 되시는 그분들한테 조금 희망을 많이 주고 용기도 주고 그런 거를 이끌어 가신다라면 가정 내에 어떤 발전이 꼭 저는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 말씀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한 가정의 나무는 누구냐? 남편이고 결혼을 안 했으면 이제 아들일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걸 대한민국에 계시는 남자한테만 다 속한 건 아니에요. 저는 딸인데도 뭐 아들 노릇도 하고 딸 노릇도 하고 여러 가지 다방면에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위치에 계신 분이라면은 올해 힘을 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벌써?
<laughs> 그래요?
벌써!
네, 2022년 임인년 오늘이 벌써 한 20일이 지났는데요. 가정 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뭐든지 첫 번째가 건강이에요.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